저는 스물여덟 살 윤석환입니다.
서른두 살 신슬기입니다.
저는 마흔세 살 이상국이라고 합니다.
오십이 세 정연이라고 합니다.
지구가 겪고 있는 환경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뭐 뉴스를 많이 접하고 있고요. 실제로도 요즘 뭐 지구 온난화가 진행돼서인지 여름이 너무 덥고 또 비도 막 쏟아지고 그래서 굉장히 심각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온실가스나 이제 그런 게 조금 더 지표면의 온도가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체감상 느끼는 거는 아무래도 지구온난화가 제일 큰 문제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거는 비가 많이 내려서 한강공원이 물에 잠기, 잠겼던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제 눈으로 시-, 어, 실제로 보고 나서 많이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많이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지구온난화, 대기오염, 음식물 쓰레기 그 정도 알고 있어요.
가장 심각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아무래도 온난화가 가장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뉴스나 그런 데 보면은 쉽게 버려지는 쓰레기들이 너무 많고 자연 친환경적인 네, 그런 부분도 많이 사용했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지금 가장 큰 문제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음식물 쓰레기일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어릴 때는 끼니를 이렇게 배고프면 먹었지만 요즘은 너무 풍족하잖아요, 음식이.
아무래도 식량 위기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요즘 들어서 뭐 채소나 야채, 과일 가격들이 너무너무 비싸지고 신선식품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밀이나 옥수수 이런 식량 가격이 굉장히 점점 높아지고 어떤 나라들은 자급자족이 어렵다는 얘기를 들어서 식량 위기가 점점 큰 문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년설이나 빙하 이런 것들이 많이 녹아서 해수면이 상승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옛날에 제가 어릴 때 봤던 영화 워터월드처럼 도시가 다 물에 잠기지 않을까. <laughs> 그런 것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좀 심각하다 생각은 들어요.
예전에는 온난화에 대해서 심각한 피부로 느낀다는 점은 그렇게 많이 없었거든요. 요즘은 바로바로 피부로 느껴지는 것 같아서, 예를 들자면은 태양빛이 너무 뜨거워서 밖에 나가기가 너무 싫어지고 어르신분들이 많이 쓰러지시거나 심지어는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아지기 시작해서 아무래도 이게 심각하다고 좀 피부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구온난화가 이제 제가 알기로는 제일 큰 문제가 이제 기후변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제일 많이 느끼는 거는 저희 사계절이 이제 봄하고 가을이 서서히 사라지고 이제 여름하고 겨울만 이제 좀 계절의 변화도 좀 많이 저는 느끼고 있고, 그게 아무래도 지구 온난화에 대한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를 어렸을 때는 학교 교과서에서 배우는 것 정도로 생각을 했었는데요. 요즘 들어서는 지구온난화가 점점 이렇게 심각해진다는 게 일상생활에서 체감이 될 정도라서 지구온난화를 조금이라도 늦추기 위한 어떤 제도적인 게 필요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어떤 액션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옛날보다 더 많이 더워졌다, 너무 춥거나 너무 덥거나 그렇게 좀 변했다, 그런 걸 뭐 쓰레기나 이런 걸로 몸살 앓고 있다, 그 정도만 알고 있어요.
현재 지구의 상태는 여러 학자들이 예측한 것보다 지구온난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들었고요. 그래서 실제로 빙하도 많이 녹고 해수면도 많이 높아져서 연안가에 위치한 마을이나 도시, 국가들은 굉장한 위기로 받아들이고 있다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지구의 상태는 지금 저희도 느끼다시피 지금 매우 더운 상태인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더워지게 되는 이유는 기후 변화가 너무 급격하게 바뀌다 보니까 지구 온난화에 대한 영향이 매우 저희 지구에 대해서 추세를 지금 끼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자원개발로 해서 지금 산소도 많이 좀 줄어들고 있다. 지구의 허파라고 불리는 아마존이 많이 줄어들었다. 북극의 빙산이 많이 줄어서 지금 심각한 위기다라고 들었고, 기온이 올라가는 걸로 해서 많이 온난화의 위기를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티비에서 많이 들어봤어요. 공장에서 나오는 안 좋은 것들, 우리가 평소에 쓰는 뭐 스프레이, 그걸 막는 게 탄소 중립이라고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요즘 많이 들어보는 것 같아요. 탄소 중립이라고 해서 요즘 지금 뭐 석유나 석탄 에너지를 많이 줄이자 이런 캠페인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온실가스나 탄소 중립 같은 단어들은 뭐 뉴스에서도 접하고 어떤 제도 이름에도 많이 들어가 있는 걸 본 적이 있는데요. 지구온난화의 주범이 온실가스고 온실가스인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위한 어떤 탄소 중립이나 탄소 절감 제도를 많이 네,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온실가스하고 탄소 중립은 주로 뉴스에서 많이 들어봤던 것 같고요. 온실가스는 제가 알기로는 지구 지표면을 좀 뜨겁게 만들어주는 기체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온실가스에 대한 기온 상승을 막아주고 인간들이 거기에 대한 배출량을 제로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현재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뭐 자발적으로 해야 되고 하지만 그래도 지구를 위해서는 강제라도 해서 온실가스를 막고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현재 기온 자체가 매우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도 하고, 저는 사실 기업 뭐 그런 쪽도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저희 개인 자체로도 되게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할 수 있는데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나라에서 제도적으로 일부 강제성을 띠고 뭐 기업들이 이렇게 어떤 이윤 추구를 하는 데 있어서 탄소를 조금이라도 적게 배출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뒷받침되면 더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강제적이지 않으면은 자체적으로는 아마 줄이지 않을 것 같아서 강제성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재생에너지는 그냥 햇볕 같은 거 이용해서 태양열을 만들어서 전기로 대체해서 쓰는 그 정도 알고 있어요.
재생에너지는 제가 알기로는 자연 친환경적인 에너지로 알고 있는데요. 어, 대표적으로 이제 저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에너지는
태양광, 풍력, 아니, 그리고 수력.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면 아무래도 이산화탄소나 온실가스 배출이 덜 돼서 지구온난화에는 훨씬 더 좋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이제 분리수거를 주로 많이 <laughs> 하다 보니까 이제 분리배출이라던가 이제 그런 부분은 저는 조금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요. 주말마다 이제 시장을 잠깐 가기도 하는데 친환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바구니 같은 거, 네, 재사용 가능한 이제 바구니를 주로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평소 환경을 위해서 아무래도 뭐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텀블러 사용을 더 많이 하려고 노력, 노력을 하고 있지만 어, 일상생활 속에서 뭐 백 퍼센트 실천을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아무래도 좀 더 뭐 텀블러를 사용하거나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노력을 해야 할 것 같네요.
웬만한 거리는 자동차를 이용하지 않고 걸어 다니기, 그리고 쓰레기 분리수거 같은 거 정도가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 정도 지금 실천하고 있습니다.
요즘 화장품 같은 거 많이 사러 가면 옛날하고 다르게 옛날에는 포장을 너무 예쁘게 해야지 판매가 잘 되니까 그렇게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그거보다는 포장을 좀 최소화해서 환경을 좀 생각했다 하는 것들도 많이 요즘 보이더라고요. 될 수 있으면 그런 거 저도 많이 구매하려고 애를 써요.
네, 저는 시민의식이 잘 자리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저희가 좀 노력해야 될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사회적 갈등도 있고 이제 교육에 대한 한계가 있지 않나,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도적으로는 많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떤 시민의식이라든지 문화적으로는 아직 좀 더 가야 할 길이 네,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환경 문제 관련해서도 환경 문제가 이렇게 심각해질수록 어떤 불평등이 심화될 수 있는 요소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런 환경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이런 시민들이 다 같이 알고 어떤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것들, 그런 컨텐츠들이 더 많아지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잘 지키려고 했던 사람들조차도 요즘에는 잘 안 지, 안 지켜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이유를 따지자면은 자기 생활이 많이 바빠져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랄까 자기 의도는 바라지 않았지만 세상이 좀 빨라지다 보니까 거기 맞추다 보니까 좀 약간씩 약간씩 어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옛날보다는 훨씬 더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고, 외국보다는 우리나라가 또 그래도 잘 자리 잡고 있지 않, 않나, 중간쯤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옛날에 쓰레기 뭐 길거리에 버리고 했었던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뭐 다 똑똑하고 많이 배우고 현명하시니까 남한테 피해 안 준다는 생각으로 어느 정도 시민의식은 가지고 있는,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